안녕! 제이 강입니다. 첫 번째 강의에서는 일 차 포로귀환에 대해서 배웠었죠? 다시 한번 살펴보자면 바사왕 고레스의 칙령에 따라 스룹바벨과 예수아를 대표로 일 차 포로귀환을 했고, 성전 건축에 앞서 제사를 드리고 성전의 기초를 쌓았다는 내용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사 장부터 육 장까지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장 일 절을 먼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로잡혔던 자들의 자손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한다 함을 유다와 베냐민의 대적이 듣고. 여기서 사로잡혔던 자들은 네, 포로로 잡혀갔던 유다 백성들이겠죠? 그렇다면 유다와 베냐민의 대적은 누구일까요? 일단 성전 건축을 하는 사람들을 마음에 들어하지 않는 사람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사람들은 앗수르의 왕 에살핫돈, 별로 안 중요할 것 같아요. 어, 이 사람이 여기에 살도록 먼저 보내놓은 사람들인데, 어, 포로귀환 이전에도, 그러니까 스룹바벨과 예수아가 이 땅에 오기 이전에도 자신들이 먼저 제사를 드리고 있었으니 성전 건축에 본인들도 끼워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지만 스룹바벨은 차가운 말투로 거절을 합니다. 사 장 삼 절에 너희는 우리와 상관이 없느니라 라는 말은 그 사람들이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제사를 드리고 있지 않았다는 것을 보여주는 말입니다. 참고로 열왕기와 열왕기하 십칠 장에는 사마리아 사람들이 이전부터 어떻게 제사를 드렸는지 나와 있습니다. 십칠 장 삼십사 절 한번 함께 볼까요? 그들이 오늘까지 이전 풍속대로 행하여 여호와를 경외하지 아니하며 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이라 이름을 주신 야곱의 자손에게 명령하신 율례와 법도와 율법과 계명을 준행하지 아니하는도다. 자, 시간 관계상 설명을 길게 하지 않아도 다 이해 가시죠? 사 장에는 총 네 명의 왕이 나옵니다. 고레스, 아하수에로, 다리오, 아닥사스다. 자, 사 장은 에스라 느헤미야 시대를 전체적으로 성전 성벽 재건이 어떻게 방해를 받았는지 알려주는 장입니다. 일 절부터 오 절까지에는 고레스 왕부터 다리오까지의 방해, 그 사이에 캄비세스라는 왕이 한 명 더 있는데 성경에도 나오지 않고 여기서는 중요하지 않기 때문에 다루지 않아도 되겠습니다. 그리고 육 절은 아하수에로 왕 시대의 방해, 그리고 칠 절부터 이십삼 절은 아닥사스다 왕 시기의 방해, 그때는 느헤미야 시대의 방해겠죠. 자, <coughs> 어, 유브라데 강 동쪽에 사는 아닥사스다 왕에게 쓴 편지는 이렇습니다. 칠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의 내용입니다. 왕이시여, 유브라데 강 서쪽에 있는 저 사람들이 성벽을 다 쌓으면 왕한테 다시는 복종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니 성벽 짓는 것을 금지하셔야 합니다. 라는 내용입니다. 마지막 이십사 절에는 다시 성전공사가 다리오 이 년까지 중단되었다는 내용이 나옵니다. 오 장부터 성전공사가 다시 시작됩니다. 선지자 학개와 스가랴의 예언이 있었다고 나오는데요. 네, 우리가 아는 그 성경책 이름 학개와 스가랴 맞습니다. 서로 같은 시기에 활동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스룹바벨과 예수아가 다시 건축을 시작했는데 그 지역을 다스리던 총독 닷드내와 스달보스내가 방해는 아니고 이 공사가 허가된 공사인지 확인하려고 합니다. 그 사이 공사는 하나님이 돌봐주셔서 계속 진행이 됩니다. 오 장 오 절을 함께 볼까요? 하나님이 유다 장로들을 돌보셨으므로 그들이 능히 공사를 막지 못하고 이 일을 다리오에게 아뢰고 그 답장이 오기를 기다렸다다. 자, 이 내용이 오 장의 내용입니다. 능히 공사를 막지 못했다는 것은 공사를 막지는 못했고 왕의 답장에 따라 결정하기로 기다렸다는 뜻입니다. 닷드내와 스달보스내는 다리오 왕에게 편지를 보냅니다. 왕이시여, 여기에 형통하게 성전을 짓는 사람들이 있기에 물었더니 옛날에 이스라엘의 큰 왕 솔로몬이죠. 그 큰 왕이 지은 성전이 있었는데 자신들이 하나님을 화나게 해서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에게 멸망당했고 다시 고레스 왕의 명령으로 금 은그릇을 받아가지고 돌아와 다시 성전을 짓고 있다고 합니다. 고레스 왕께서 정말 그런 명령을 내린 적이 있는지 알아봐 주시기 바랍니다. 라고 했는데 그 문서를 찾았다는 내용이 육 장에 나옵니다. 예! 그 문서에는 고레스가 일 장에서 명령한 내용이 자세히 나와 있고 성전 건축을 어떻게 할 것인지도 설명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다레오는 닷드내와 스발보스내에게 답장을 보냅니다. 얘들아, 문서는 찾았고 그러니까 이제 거기서 멀리 떨어져서 방해하지 말거라. 그리고 거기서 거둔 세금도 그 사람들이 필요하다는 대로 다 쓰게 해주고 하나님께 향기로운 번제를 드릴 수 있도록 제사장들이 달라는 대로 숫송아지, 숫양, 어린 양, 밀, 소금, 포도주, 기름을 주거라. 혹시나 해서 하는 말인데 이 명령을 변조하는 사람은 그 집을 멸망시킬 것이며 왕이나 백성이 변조하면 하나님이 멸망하시길 바란다 라고 엄격하게 명령을 내립니다. 그렇게 성전은 하나님의 인도 가운데 무사히 봉헌, 봉헌이란 말은 받들어서 드린다는 말입니다. 그렇게 봉헌이 되고 너무나 감사하게도 새로 지은 성전에서 이스라엘의 최대 명절 중 하나인 유, 유월절을 지킬 수 있게 됩니다. <coughs> 자, 다음 편에는 드디어 에스라가 나옵니다. 동영상이 길어지기 전에 끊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